동심 여선, 어린이의 마음은 천사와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어린이 여러분이야말로 백지와 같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천사입니다. 천사는 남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잘 듣는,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는 바로 어린이 여러분을 말합니다. 그렇게 자라주세요. 그리고 어린이 여러분은 바로 꽃입니다. 이 꽃은 사람 누구나 좋아합니다. 아름다운 꽃처럼 그렇게 살아라. 이 말처럼 더 고맙고 아름다운 말은 없을 것이라, 이렇게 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논산에 계신 우리 13,000여 어린이 여러분, 아름다운 꽃처럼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논산 시민 모두는, 이 백성현 시장은, 그리고 우리 1500여 공직자 모두는 모든 열정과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고 아름다운 인생을 꿈을 꾸고 그리고 미래를 사는 그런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드릴 것입니다. 바로 충청남도에서 처음 시도되는 일주일간 바로 어린이 주간을 통해서 여러분, 첫날은 시연호 마술쇼를 했고, 둘째 날은 바로 뮤지컬을 했고, 셋째 날은 버블쇼를 했고, 넷째 날은 바로 OST 오케스트라 연주를 했고, 그리고 오늘 바로 여러분 어린이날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저 탑정 저수지 부근에 AI 인공지능 놀이터가 생기고 어린이 과학관이 생기고, 그리고 그 옥상에 올라가서 별을 관찰할 수 있는 바로 탐구의 세상을 여러분께 열어드리려고 지금 모든 준비가 다 끝냈습니다만 장소 선정을 두고 지금 여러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출렁다리가 시작되는 그 부분에는 바로 어린이 어드벤처 공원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궤도 열차를 비롯한 어린이 숲, 그리고 여러분이 마음껏 동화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서 바로 어린이 천국과 호기심 천국의 논산을 여러분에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아까 아동 참여위원회 5분의 우리 아동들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바로 약 40여 명의 각 학교 아동 참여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시장이 직접 여러분과 함께 토론을 하고 여러분의 생각을 담아내는 그런 실천적 행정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중 바로 강혜린 어린 학생이 시장님, 물놀이장이 없습니다. 물놀이장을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바로 우리 의회하고 협의를 해서 저 딸기 테마공원에 바로 아름다운 딸기 모양의 물놀이장을 만들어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가 더 필요하다고 말씀하셔서 바로 시민 우리 가족공원에 지금 7월 말 개장을 목표로 열심히 제2의 또 다른 물놀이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투자하는 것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꾸고 당당한 그런 삶을 통해서 내일의 대한민국의 동량이 되고 우리 논산을 대표하는 그런 인재로 아름답게 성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학부모 여러분, 과거의 교육은 내가 못했던 것, 내가 부족했던 것, 내가 모자랐던 것들, 이런 것들을 자식을 통해서 새롭게 구현하고 실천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경험과 체험과 그리고 호기심을 통해서 이 아이의 생각을 길러주고 그 생각을 지원하고 우리는 보조자의 역할일 뿐입니다. 우리 아이가 꿈을 꾸고 생각하는 것들을 마음껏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부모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를 가족뿐만이 아니라 바로 사회가, 국가가, 그리고 지자체가, 그리고 부모가, 그리고 선생님이 함께 길러냅니다. 학부모 여러분의 책임만 있지 않습니다. 온통 나라 모두가 이 아이를 바로 인생의 성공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시고 조금도 괴로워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 어렵고 힘들 때는 늘 논산시장실의 문을 두드리시고 바로 시정과 함께 머리를 맞대서 여러분의 방향을, 여러분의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고 아이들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논산에는 바로 아동 친화도시, 그리고 우리 청소년 행복재단, 그리고 청소년, 청년들에게는 바로 인구 청년 정책과를 통해서 여러분이 청년 될 때까지 모든 보살핌을 우리 논산시 행정이 도와드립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눈을 마주치고 팔을 걷어붙이고 땀을 흘리면서 대한민국 제1가는 아동친화도시 논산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서원 의장님, 아낌없이 성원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옆에는 바로 황명선 국회의원 당선자 함께 오셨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이정석 우리 교육장님, 이제 교육은 교육장님 그리고 학교 당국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지자체와 학부모와 사회가 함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정석 교육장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런 자리에 잘 오시지 않는 대전지방검찰청 논산지청장 우리 김가람 지청장께서 오셨는데 아이들 손을 잡고 같이 자제분하고 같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감사하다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인환 도의원님, 윤기영 도의원님, 우리 이상구 우리 부장님, 그리고 그 외에는 바로 김정욱 우리 의원님, 서승필 의원님, 그다음에 허명숙 의원님, 민병춘 의원님, 그리고 조배식 의원님, 홍태희 의원님, 조영훈 의원님, 이태모 의원님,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미래인 우리 어린아이들을 손을 잡고 사랑을 듬뿍 가슴에 넣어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